최근 국토부 실거래 신고가를 기준으로 대구시 남구 20평형 아파트 거래 중에서 100세대 이하 및 1층과 직거래를 제외한 최저가 거래 5곳을 소개합니다. 5위는 이천동 교대역 월드메르디앙입니다. 06년 입주 4개동 361세대로 5층 24평이 2억 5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4위는 이천동 이천뜨란채 3단지입니다. 06년 입주 3개동 238세대로 2층 23평이 2억 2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3위는 이천동 강변타운입니다. 94년 입주 3개동 480세대로 12층 23평이 1억 9,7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위는 이천동 이천주공 1단지입니다. 99년 입주 6개동 576세대로 2층 24평이 1억 8,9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1위는 봉덕동 태성맨션입니다. 95년 입주 2개동 198세대로 8층 23평이 1억 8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